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내어 하나리 맺혔구나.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에 웃네. 아, 아, 안타까운 내 님이야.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몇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안개 이슬 내어 하라리 맺혔구나. 한올 한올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맘 사랑해줬네. 아, 아, 안타까운 내 님이야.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띄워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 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우리님은 아시려나. 네, 감사합니다. 저기 오늘은 음, 휴일이라 우리 여기 유튜브에서 음, 많이 들어왔을 것인데, 오, 많이 들어오셨네. 그래도 아까보다. <laughs> 오늘은 다른데 노, 음, 녹화가 많아가지고 들어오는 손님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 그죠? <laughs> 네, 다음에.
도련님.
네. 도련님, 도련님, 한양 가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향단이도 여자랍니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도련님, 도련님, 평양 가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수경이도 여자랍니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네, 언제나 기다리는, 어, 점 하나 찍을 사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음, 글을 쓰고 있는데도 항상 그런 그 기다림 속에서 음, 글을 쓰고 있습니다.
아,
네.
자, 우리 방끝 방끝입니다.
음, 방끝 방끝.
네, 아유 죄송합니다.
예. 음.
우리 김수경 가수님 또 고생하신다고 아, 무기명님께서 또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예, 예. 응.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 아 저희는 이렇게 이게 통장으로 이렇게 후원금을 보내시는 분들은 이름을 밝히는 걸 싫어하셔가지고요.
네. 네, 네, 네. 예. 음, 그래요.
그냥 저희는 그냥 무기, 여기서 주제도 그래요.
<laughs> 예, 예, 예.
다 무기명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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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리 김수경 가수님 고생하신다고 자, 소중한 후원금 주셨습니다.
어.
무기명님 후원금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자, 다음에는, 음, 네, 김다부님께서 들어오셨네.
야, 그리고 김대부 티비님께서 또 들어오셨습니다.
예, 예, 예.
네. 자, 미련사랑 정홍근님께서 또 들어오셨습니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방, 음.
아, 음향, 음향실 앞에 계신 분 오길영 쌤 아니에요. 몽골에서 제가 이렇게 음, 섭외해가지고 어, 이렇게 오신 분이에요.
<laughs> 예, 어. 예, 그리고 한효민님도 들어오셨습니다.
어. 네네네.
예, 반가, 반가, 방긋, 방긋, 예, 방긋, 방긋, 효민 방긋, 방긋.
네. 방긋방긋입니다. 아, 다 아시는 분, 음, 맞습니다.
네, 다 아시는 분들이네. 예, 우리 장철호님도 들어오셨고, 네,
네, 장철호님 또 들어오셨고요. 음, 자, 여러분들께서 서로서로 또 이야기도 나누시고요.
네, 네, 네,
자, 나라와 이렇게 함께 소통하는 방송 이렇게 지켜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자, 계속해서 우리 김수경 가수님의 음, 네, 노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브이아이피 사랑. 예. 네, 우리 김대부님 들어오셨으니까, 예, 대부님 노래.
예, 예, 예. 아, 네네.
네. 헤이!
황금 열쇠 부럽지 않는 내 사랑은 브이아이피 사랑. 당신을 처음 본 그날 이후로 사랑의 첫눈을 떴어. 유효기간도 없고 반품도 없는 얄미운 사랑이지만 드라마처럼 내게 다가온 당신은 멋진 여자야. 그년 당신 브이아이피, 내 사랑도 브이아이피, 당신은 내 인생의 브이아이피. 황금 열쇠 부럽지 않는 내 사랑은 브이아이피 사랑. 당신을 처음 본 그날 이후로 사랑의 첫눈을 떴어. 유효기간도 없고 반품도 없는 얄미운 사랑이지만 드라마처럼 내게 다가온 당신은 멋진 여자야. 그년 당신 브이아이피, 내 사랑도 브이아이피, 당신은 내 인생의 브이아이피. 유효기간도 없고 반품도 없는 얄미운 사랑이지만 드라마처럼 내게 다가온 당신은 멋진 여자야. 그런 당신 브이아이피, 내 사랑도 브이아이피, 당신은 내 인생의 당신은 내 인생의 브이아이피. 네, 우리는 언제나 어, 브이아이피처럼 살아야 돼요. 그죠? 방끝 방끝.
방끝 방끝입니다.
음흠.
노래를 신청곡이 들어오셨습니다.
음.
우리 설아설아 감독님께서 김수련님의 화산.
음. 아, 그거 제가 뭐 <laughs> 다음에 배워가지고 해드릴게요.
아, 음.
음. <laughs>
설아 감독님 다음에 나라가 배워가지고 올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요. 제가 배우다가 말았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여기 살짝 살펴보겠습니다.
네.
우리 어, B 선생님 들어오셨습니다. B 선생님 안녕하세요. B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우리 코코님 또 들어오셨습니다.
네.
코코님 언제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음, 화초 대감님께서 또 들어오셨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방긋 방긋.
방긋방긋 방긋방긋입니다.
어, 방긋 방긋. 네.
자, 그러면 우리 김숙영 가수님 목소리로 우리 김영록 가수의 고창아가씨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선운사 부인경 소리 벗을 삼아 꽃무릎길 거닐고 정불이 하나 꺾어 불빛이 불면 밝은에 웃어주던 상사와 여인 석정홍천 발 담그고 갯벌에서 조개 줍던 그 추억 아련한데 다시 오마 약속하고 떠나간 내 여인아 그리워요 돌아와요 내 사랑 고창 아가씨. 아싸.
선운사 풍경소리 벗을 삼아 꽃무릇 거닐고 정구리 하나 꺾어 불필이 불면 발그레 웃어주던 상사와 여인 석정온천 발 담그고 갯벌에서 조개 줍던 그 추억 아련한데 다시 오마 약속하고 떠나간 내 여인아 그리워요 돌아와요 내 사랑 고창 아가씨 그리워요 돌아와요 내 사랑 고창 아가씨. 네, 고맙습니다. 우리 김영목 씨, 음, 저에게 이렇게 음, 주셔가지고 좋은 곳에 쓰도록 할게요.
네, 그래요.
네.
자, 본인 곡, 본인 곡 선정.
자, 다음은 어, 제 노래, 네, 소중한 내 사람 제가 어, 작사해가지고 만드는 곡입니다.
네, 광고하세요.
네, 음, 사람을 항상 이렇게 소중한 사람들이 내 옆에 있는 게 좋잖아요, 그죠? 그래서 네, 제가 했습니다.
직접 하셨어? 작사를?
네.
어휴,
<laughs> 감사합니다.
감독님들 액션이 안 좋아. 액션이 좀 더 좋아야 돼.
<laughs>
예. 자, 아무튼 <laughs> 갑니다.
네. 내 사랑 그대 어서 오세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벌나비 되어 꽃향기에 취해 사랑을 찾아온 당신, 내 마음 내 인생의 샘물 같은 사랑, 꿈처럼 내게 오신 소중한 사랑, 간절히 원했던 내 사랑, 간절히 사랑해요 당신을. 꽃과 나비처럼 인연으로 맺어진 소중한 내 사랑. 내 사랑 그대 어서 오세요. 당신을 기다렸어요. 벌나비 되어 꽃향기에 취해 사랑을 찾아온 당신, 내 마음 내 인생의 샘물 같은 사람, 꿈처럼 내게 오신 소중한 사랑, 간절히 원했던 내 사랑, 간절히 사랑해요 당신을. 꽃과 나비처럼 인연으로 맺어진 소중한 내 사랑, 간절히 원했던 내 사랑, 간절히 사랑해요 당신을. 꽃과 나비처럼 인연으로 맺어진 소중한 내 사랑, 당신은 영원한 내 사랑. 네, 습니다. 제가 음, 이 노래를 이제 어, 처음에 만들었는데 이제 지금은 또 어, 입맞은 가요라고 어, 신곡이 나왔는데 아직 발표할 저기는 아닌 것 같고 <laughs> 제가 씨디를 못, 가, 못 가지고 왔거든요. <laughs> 제가 그래서 음, 뭐 좁은 그 저기 마음 저기로나마 제가 시를 쓰고 있어요. 음, 그래가지고 제 시집 이제 일 집, 이 집까지 나온 상태고, 예, 그래서 제가 제 모든 노래는 제가 작사를 하고 또 이제 가수님들 이제 어, 노래 부르실, 부르실 분은 작사를 해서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예. <laughs>
아, 그러면은 지금 나와 있는 건 이게 소중한 내 사람 그거 하나.
곡, 곡하고 제 곡이 원래 세 곡인데, 음, 근데 이제 음, 입맞은 가요는 지금 이제 신곡, 신곡인데 제가 지금 그걸 만들었거든요.
네네. 음. 네네. 아, 아, 네네.
근데 이제 차에 그게 안, 안 가지고 왔으니까 일단 있는 거를 해주세요.
그럼 우리, 어, 이런 사랑하고 울엄마.
<laughs> 음. 예.
네, 이거 두 곡을 엔딩곡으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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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이거 두 곡 끝나시면 또 우리 또 선생님이 무슨 또 바람이 부셨는지 이따가 하셔야 되는데 지금 또 한번 <laughs> 노래를 해주시, 그래서 한 세 곡 정도 한번 시청자, 시청자 여러분 한번 모셔볼까 합니다.
음. 예.
자, 이런 사랑 일단 먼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말씀하세요.
네, 화초대감님 반갑습니다. 방긋방긋. 음, 항상 이렇게 음, 힘을 주셔가지고 감사드립니다. 음.
자, 갑니다.
갑니다. 우리 처음 만났을 때 사랑을 몰랐었지만 하루가 또 하루가 쌓일 때마다 사랑이 뭔지 알았어요. 아파할 때 아파해주고 기뻐할 때 기뻐해주며 마치 나를 사랑하듯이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내 인생에 두 번 다시는 이런 사랑 없을 겁니다. 우리 처음 만났을 때 사랑을 몰랐었지만 하루가 또 하루가 쌓일 때마다 사랑이 뭔지 알았어요. 아파할 때 아파해주고 기뻐할 때 기뻐해주며 마치 나를 사랑하듯이 당신만을 사랑할래요. 내 인생에 두 번 다시는 이런 사랑 없을 겁니다. 내 인생에 두 번 다시는 이런 사랑 없을 겁니다. 네, 네. 아유, 벌써 시간이 다 돼갖고. 우리 엄마, 네, 엔딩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우리 엄마 날라 걱정 태산이고 주름 깊은데 세상사 나 잘났다 허풍 소리에 눈가에 이슬 맺히네. 어리버리 가진 것 없었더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응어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어리버리 가진 건 없었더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어리버리 수많은 나를 흥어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 무병장수 부디 하옵소서. 어리버리 가진 건 없었더리 말로만 한숨 들였네. 어리버리 수많은 밤을 흥어리 가슴에 한만 들였네. 세월 비켜 부디 가옵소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